자, 이번에 우리는 양자화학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알고 싶은 거는 결국 분자나 원자의 구조, 그리고 그 안에 있어서의 전자의 움직임과 에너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결국 알고 싶은 건데요. 그걸 알기 위해서 우리가 차근차근 배워나가야 될 텐데, 이 전자나 분자 같은 작은 시스템에서의 움직임은 고전역학이 아닌 양자역학의 지배를 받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양자화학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될 텐데, 우선 차례대로 보면 우선 양자화학, 즉 양자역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생겨났나, 그걸 좀 다루어 보고요. 그러고 나서 그 양자역학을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몇 가지 수학적 어떤 이론들, 그리고 나와서 나오는 파동함수와 연산자, 에너지와 같은 수학적 물리적 이해들을 좀 이해해 보고요. 그리고 나서 그걸 실제 우리가 적용을 하기 위해서 우선 원자나 분자까지 가기 전에 우선 단일 입자, 한 개의 입자의 운동에 대한 것을 양자역학적으로 한번 풀어보는, 특별히 그 중에서도 병진운동과 진동운동과 회전운동 각각에 대한 움직임과 에너지에 대한 양자역학적인 해를 한번 구해보고요. 그리고 나서 그것들을 이용해서 조금 복잡한 시스템인 원자, 원자 중에서도 수소 원자가 가장 간단하고 그거보다 조금 더 복잡한 원자들, 즉 다전자 원자들을 다루어 볼 거고, 거기서 우리가 오비탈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잘 아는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하는 오비탈의 개념도 한번 도출해 보고요. 그리고 나서 원자들이 합쳐서 만들어지는 분자의 구조, 이렇게 다루면 우리가 작은 입자들의 움직임의 역학인 양자역학, 그걸 이용한 양자화학에 대한 강의를 쭉 한번 진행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다루어 볼 것은 이 양자 이론에 관한 이제 소개입니다. 첫 번째는, 그리고 그 중에서도 오늘은 첫 번째 강의로 이 양자역학이라고 하는 quantum mechanics의 시작, 기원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자역학의 기원 또는 태동이라고 불리는 Origin of Quantum Mechanics, 그 중에서도 일 강에서는 양자역학의 시작을 가져온 흑체복사, 극저온 열용량, 파동입자 이중성, 이런 문제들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양자역학이란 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양자역학의 이전의 역학, 역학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의 움직임과 에너지 등을 다루는 학문을 우리가 역학, mechanics라고 부르는데요. 양자역학 이전에는 고전역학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Classical mechanics라고 부르고요. 십칠 세기에 아이작 뉴턴, 우리가 잘 아는 뉴턴이 이 고전역학의 이론들을 완전히 잘 정립했어요. 그, 또, 그 전에 있었던 역학의 이론들을 모아서 집대성해서 십칠 세기에 아이작 뉴턴이 고전역학 이론을 완전히 정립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운동의 제삼 법칙 그런 게 있잖아요. 관성의 법칙, F는 엠에이, 뭐 작용 반작용의 법칙 등으로 이 시대는 고전역학의 기본적인 이론들을 잘 정립해 놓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론들을 이용하면 뭐 무엇인가를 공을 던졌을 때 또는 물체가 어떻게 움직였을 때 초기 위치와 얘 속도와 가속도 값을 알면 시간 티초 후에 그 입자의 정확한 위치와 운동과 에너지가 정확하게 정의가 됐어요. 이 이론에 의해서. 심지어, 어, 천체의 움직임, 몇 날 몇 월 몇 시에 어떤 목성이든 어떤 천체가 어느 위치에 정확하게 있을 거야 하는 것도 심지어 이 고전역학으로 완전하게 이해가 되고 정확하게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야, 더 이상 이제 역학은 필요가 없어. 역학은 완전히 정립된 거야. 역학이란 이론은 완전히 정립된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그러다가 십구 세기 말에 들어오면서 여러 가지 실험 기술도 발달하고 조금 더 세밀한 실험들을 하게 됐어요. 그랬더니 고전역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이 관찰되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당연히 실험이 잘못된 줄 알았죠. 왜냐하면 고전역학은 틀릴 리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지만 고전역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이 하나둘 쌓이기 시작하면서 어? 고전역학이 혹시 틀린 것은 아닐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고전역학으로 설명할 수 없고 새로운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가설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그 가설 중에 하나가 양자역학이고, 이 양자역학의 가설에 따라서, 즉 가정이에요, 일종의. 누군가가 막 증명해서 수학적으로 증명해서 앞으로 이게 역학이야 라고 증명한 식이 아니라, 야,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런 가설을 세워보자, 이런 가정하에 한번 현상을 설명해보자 하니까 그 현상들이 다 설명이 됐거든요. 그래서 가설로서 시작된 거예요. 그런데 이 가설이 모든 현상, 그동안 설명할 수 없었던 현상들을 다 설명했고, 그 뒤에 나오는, 최근까지 나오는 모든 현상들을 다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 가설이 맞는 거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현상을 잘 설명함으로써 지금은 이 양자역학이 정설로서 받아들여지고 있는 거죠. 사실 모르죠. 언젠가 미래에 이 양자역학이 또 설명할 수 없는 새로운 현상들이 관찰된다면 이 양자역학을 또 바꾸는 새로운 역학이, 또 새로운 가설이 생길지도 모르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모든 역학을 설명할 수 있는 정설은 양자역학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양자역학을 가져오게 된 몇 가지 실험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번 시간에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고전역학을 한번 그래도 한번 정리를 해보고 갑시다.
뭐 잘 아는 거지만 우리가 몇 가지 정리하면 고전역학에서 나오는 뭐 위치, 에너지, 운동량 그런 겁니다. 우선 P는 모멘텀이라고 부르는 운동량이죠. 운동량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질량 곱하기 속도 하면 운동량입니다. 그리고 속도는 시간에 따른 위치의 변화, 디티분의 디엑스를 우리가 속도로 정의하죠. 에너지는 이엠분의 피제곱, 이엠분의 운동량의 제곱으로 표시할 수 있고 P는 엠브이니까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잘 아는 운동에너지죠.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은 운동에너지입니다. 초기의 위치와 그리고 등속운동일 때, 이게 등속운동이라면, 등속운동이라면 초기의 위치와 속도를 알면 티초 후에 입자의 위치는 정확하게 정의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운동량도 정확하게 정의되죠. 왜냐하면 m 곱하기 그때의 속도가 바로 운동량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운동량은 P는 엠브이이기도 하지만 E는 운동에너지는 이엠분의 피제곱이기 때문에 이케이가 따라서 P는 다르게 쓰면 루트 이엠 이케이로 쓸 수도 있고요. 이런 몇 가지 식들을 기억하고 있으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classical mechanics는 잘 정리가 되어 있었고, classical mechanics의 특징은 입자의 궤적이 정확히 예측 가능하다. 그리고 입자는 임의의 에너지를 가질 수 있다 하는 게 classical mechanics의 특징이죠. 임의의 에너지를 갖는단 말은 어, 에너지가 연속적이란 말이에요. 그죠? 어떤 에너지도 가질 수 있으니까 영과 영 점 일 사이에 영 점 영일의 에너지 가질 수 있고 영과 영 점 영일 사이에 영 점 영영일의 에너지도 가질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에너지는 연속적이고 임의의 값을 가질 수 있다 하는 게 지금 어떤 제한이 없잖아요, classical mechanics에선. 하지만 우리가 새롭게 정립한 그리고 가설로 세운 양자역학에 있어서는 뒤에 이제 나오겠지만 에너지가 불연속이에요. 그래서 입자는 특정한 에너지 값밖에 가질 수가 없어요. 이게 어, classical mechanics와 고전역학을 구, 아, 양자역학을 구별하는 큰 차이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뒤에 다시 다루어 보, 하나씩 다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양자역학이 도입되는 몇 가지 새로운 실험들과 양자역학이 정립되어가는 과정에 나온 실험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책에서, 교과서에서도 많이 다루고 우리가 <clears throat> 많이 이야기하는 것들이 이런 것들입니다. Black-body radiation, 흑체 복사라고 하는 거고요. 흑체 복사. 그 다음에 heat capacity at low temperature입니다. heat capacity는 열용량이죠. 즉 저온에서의 열용량입니다. low temperature, 저온에서의 열용량 문제가 있었고요. 또 atomic spectrum이나 molecular spectrum과 같은 스펙트럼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photoelectric effect라고 부르는 광전 효과입니다. 이런 것들이 에너지가 양자화되어 있는 어떤 현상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씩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번 시간에 우리가 다룰 것은 유명한 흑체 복사 문제입니다. Black body radiation이라고 부르는 흑체 복사 문제입니다.
어, 독일에 비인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비인이라는 사람은 그 독일의 제련연구소에서 일하고 있던 연구원이었습니다. 제련연구소에서 일하다 보니까 철을 녹여서 용광로에서 녹여서 하는 일들을 하죠. 관찰을 하다 보니까 물론 다른 사람들도 많이 관찰을 했겠지만 철이 용광로에서 녹을 때 온도에 따라 철이 내는 색깔이 변하더라는 거죠. 처음에 온도를 높이면 철이 노란색이 되었다가 온도를 더 높, 아니, 처음엔 빨간색이겠죠. 빨간색이었다가 온도를 조금 더 높이면 노란색이 되었다가 온도를 더 높이면 파란색 쪽으로 가까워지는 것 같다가 거의 녹을 때 완전히 온도가 많이 높아지면 하얀색으로 가는 어떤 뭐 그런 색 변화를 관찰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떤 그래프나 이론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관찰을 했어요. 쭉 관찰을 해서 관찰을 해서 온도에 따라서 빛을 내니까 그 빛의 파장을 관찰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온도에서 빛의 파장이 어떤 특정한 파장이 가장 많이 나오는데 이 점을 우리가 이 파장을 lambda max라고 부르고 이 lambda max를 기준으로 물론 더 큰 파장이 있는 빛도 나오고 더 작은 파장의 빛들도 나오지만 어쨌든 최대 파장을 가지고 있는 빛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더라는 거죠. 이때 Y는 에너지 distribution이에요. 그 빛을 내는 스펙트럼 밀도라고 보는 거죠. 밀도가 높은 지점이 있고 그 다음에 파장에 따라서 이 밀도들이 낮아지고 이렇게 관찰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최대 파장을 가지고 있고 이 색깔을 우리가 관찰하게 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럼 온도를 높이면 이 그래프가 약간 이렇게 이동을 하고 온도를 낮추면 이렇게 이동을 한다는 거죠. 즉 온도를 높이면 이게 온도가 높은 거예요. T가 높은 거고 얘는 T가 낮은 거예요. 온도가 높을수록 이 lambda max라는 최대 파장이 왼쪽으로 이동해요. 그다음에 온도를 낮추면 최대 파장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고요. 파장이 왼쪽으로 이동한다. 즉 온도가 높아지면 파장은 작아지는 거죠. 왼쪽으로 이동하니까. 파장이 작아진단 말은 우리가 알기로는 색깔이 파란색 쪽으로 가는 빨주노초 파남보에서 빨강의 파장이 가장 크고 보라색 쪽이 파장이 작거든요. 따라서 파장이 짧단 말은 에너지는 크지만 색깔은 파란색 쪽으로 가는 거고 온도가 낮을 때는 빨간색 쪽에 있는 거예요. 온도가 낮을 때는 람다는 크고 파장이 큰 빨간색 쪽 빛이에요. 그래서 빨간색에서 노란색, 파란색 쪽으로 움직이는 게 이제 이해가 가는 거죠. 자, 이 실험을 하는 데 있어서 관찰해봤더니 빈이 관찰한 결과를 정리해보니까 파장과 온도는 서로 반비례 관계가 있다 이거죠. 즉 온도가 올라가면 파장은 내려가는, 그지? 그런 관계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lambda max 곱하기 T가 상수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게 린, 빈의 법칙이고요. 그리고 이때 요, 요 하나의 스펙트럼, 어떤 특정한 온도에서의 이 스펙트럼을 이 밑을 전부 적분하면 이게 뭐냐면 그 물체가 가지고 있는 전체 에너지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 에너지는 이, 이 면적, 이 적분한 이 면적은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이 에너지 distribution law를 전체 파장에 대해서 적분하면 구할 수 있는데 이걸 구해보니까 구할 수 있는데 이렇게 구해보니까 이게 어떤 T의 사승에 비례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A는 상수고 스테판 볼츠만 상수라고 부르는 사, 상수고 T의 사승에 비례하는, 즉 이 면적이 온도를 높이면 훨씬 많아져요. 이렇게 T의 사승에 비례하는 면적을 가지 에너지는 T의 사승에 비례한다 하는 결과도 얻었어요. 근데 이 실험이 쉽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실제로 이 빛에서 이 물체의 온도가 있을 거고 이 온도에서 나오는 빛을 우리가 관찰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이 파장을 관찰하고 싶었는데 이 빛, 이 온도에서 나오는 빛이 아니라 실제 빛은 여기서 반사되는 빛이 주로 많이 관찰이 되거든요. 온도에 관계없이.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걸 막기 위해서 아, 그러면 반사시키지 않는 검정색 물체를 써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 이게 이제 흑체인 거죠. Black body예요. 그래서 흑체를 써서 관찰하면 그래도 빛을 잘 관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지만 이 실험이 쉽게 잘 관찰이 안 됐어요. 왜냐하면 이 온도가 사실 우리가 오백 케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오백 케이지만 우리가 관찰하는 요점, 요 지점이 오백 케이는 아니거든요. 전체가 오백 케이인 거고 어떤 애는 삼백 케이일 수도 있고 어떤 데는 육백 케이일 수도 있고 이렇게 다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험의 정확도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 고안을 하다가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 그럼 이렇게 하자고 생각하고 동그란 구긴 구인데 구에다 구멍, 구멍을 하나 뚫었어요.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구멍을 뚫었고 이걸 우리가 black body with pinhole이에요. 그 안쪽은 검정색으로 이렇게 칠했어요. 칠하고 나서 가열을 하고 가열을 하고 이 물체의 온도가 오백 케이가 되면 이 안쪽이 이제 오백 케이라는 거죠. 오백 케이가 예를 들어 됐다고 쳤을 때 나오는 빛을 관찰하는데 얘는 반사돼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빛이 우연치 않게 이렇게 나올 때만 관찰이 되는 거예요. 즉 우리가 관, 이 경우에 우리가 관찰하는 빛은 그래도 최대한 열적 평형에 도달한, 왜냐하면 많이 부딪히다 나오기 때문에 열적 평형에 도달한 빛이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도. 그래서 이렇게 black body with pinhole, pinhole을 가지고 있는 black body로 관찰을 했더니 이제 조금 균일한 데이터들을 얻을 수 있고 그렇게 만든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예요. 그래서 이게 유명한 black body with pinhole 실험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지금 관찰한 거는 특정한 온도에서 람다에 따른 에너지 distribution을 관찰했더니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사실을 관찰했다는 거죠. 그리고 람다 max를 갖는다 이런 관찰을 했어요. 이거를 이제 설명하고 싶은 거죠. 이제 실험은 다 끝났고 실험은 잘 했으니까 이 그래프를 설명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고전역학의 어떤 이론들을 가져다가 이 그래프, 지금 실험 결과들을 설명하고자 했죠. 처음에 레일레이가, 처음에 레일레이가 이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고전역학에서 있었던 진동자의 개념을 도입했어요. 즉 전자기장은 모든 가능한 진동수의 oscillator의 집합이다. 즉 진동자들이 되게 많이 들어있고 그 진동자들이 진동하면서 내는 빛을 우리가 관찰하는 거다. 그렇게 이해한 거예요. 그래서 특정 파장의 빛은 그 진동수의 electromagnetic oscillator가 들뜨기 때문이다. 이게 이제 고전역학적인 가정이었어요. 그리고 고전역학적으로 equipartition principle이라는 게 있었는데 고전역학에서 잘 알려진 건데 그때 어떤 진동자든지 진동수에 관계없이 에너지를 골고루 나누어 간다 하는 게 equipartition principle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큰 진동수를 가지고 있는 진동자든지 작은 진동수를 가지고 있는 진동자든지 똑같이 에너지를 나누어 갖는 거죠. 근데 고전역학적으로 진동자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진동수에 따라서 에너지가 달라져요. 진동수가 클수록 에너지가 더 크다는 걸 알고 있었다고요. 근데 똑같이 나눠 가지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아, 진동수가 큰 애들, 즉 파장이 짧은 애들이요. 진동수가 큰 애들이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레일레이 장이 고전역학적인 이론을 이용해서 식을 만들었더니 이렇게 표시되더라는 거예요. 에너지 distribution이 람다 사승에 반비례하더라 이런 거예요. 즉 파장에 반비례하는 값을 갖고 있어요. 아까 본 것처럼 진동자들은 파장에 파장이 작단 말은 진동수가 크단 말이고 진동수가 큰 애들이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파장에 반비례할 수밖에 없고 따라서 당연히 파장에 따라서 람다 사승에 비례하는 로우가 이렇게 생겼을 거라는 거죠. 이렇게 생긴 거를 고전역학적으로 해석하면 이렇게 그려졌어야 될 거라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빈이 실험했을 때 어떤 실험 결과가 얻어졌냐면 여기는 잘 맞지만 이렇게 갔다 이렇게 떨어지는 실험 결과를 얻은 거잖아요. 이게 빈의 실험이잖아요. 그 그래프가 오른쪽에 그려져 있는 거예요. 레일레이 장이 이론적으로 풀었던, 고전역학적인 이론을 도입해서 풀었던 예상은 이 파란 그래프였는데 실제적으로 빈이 실험에서 얻은 것은 이 빨간 그래프가 얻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서로 다른 그래프가 얻어졌어요. 즉 장파장, 오른쪽은 잘 설명할 수 있었지만 단파장, 왼쪽은 잘 설명을 할 수 없었어요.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이렇게 자, 단파장 쪽에서 설명이 안 되는 현상을 ultraviolet catastrophe, 자외선 파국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ultraviolet, 자외선 쪽이 파장이 짧은 쪽이거든요. 파장은 짧고 주파수는 큰 쪽이 ultraviolet 쪽이에요. 가시광선에 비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걸 ultraviolet catastrophe, 즉 짧은 파장, 큰 주파수 쪽에서 해석이 잘 안 된다, 고전역학적으로 하는 현상을 ultraviolet catastrophe라고 합니다. 이것이 자외선 파국이라는 것이 어, 고전역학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black-body radiation 현상이었어요.
그러면 왜 안 될까? 고민을 하다가 플랑크가 새로운 가정을 하나 하기 시작했어요. 플랑크라는 사람이 아, 그럼 혹시 그동안 고전역학적으로는 에너지가 지금 계속 연속적이라는 가정을 했었어요. 에너지는 모든 에너지는 연속적이고 모든 진동자들이 거기 들어있고 그 진동자들이 그 에너지를 골고루 나누어 갖는다 하는 고전역학적인 이론이 혹시 틀린 건 아닐까 하고 하나의 가정을 했는데, 그게 뭐냐면 혹시 에너지가 연속적인 게 아니라 불연속적인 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본 거예요. 뭐 그런 생각은 충분히 할 수 있었을 거고, 그러면 그걸 우리가 에너지 quantization, 에너지의 양자화라고 불러요. 즉 에너지는 특정한 값밖에, 값밖에 못 갖는데 그 값들은 주파수의 정수배에 비례하는 값밖에 못 갖는다. 즉 하누라는 값이 있으면 이 주파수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거에 정수배만큼을 갖는다. 그래서 에너지는 불연속적인 값을 갖는데, 불연속적인 값을 갖는데 만약에 누가 크면, 누가 크면 이 간격이 클 것이고 누가 작으면 이 간격이 작을 것이다. 이렇게 당연히 그렇겠죠. 누에 따라 달라지니까 n 하 누니까. 따라서 누가 클 때는 에너지의 간격이 이렇게 클 것이고 누가 작을 때는 에너지의 간격이 이렇게 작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이쪽이 누가 큰 쪽이고 이쪽이 누가 작은 쪽이죠. 그럼 주파수는 바, 아, 파장은 반대로 이쪽이 작은 쪽이고 이쪽이 파장은 큰 쪽이에요. 파장이 클수록 간격이 작고 파장이 작을수록 간격이 큰 거죠. 그래프에서 이쪽이 파장이 큰 쪽이고 이쪽이 파장이 작은 쪽인데 파장이 큰 쪽은 에너지 간격이 작고 파장이 작은 쪽은 에너지 간격이 큰 거죠. 그죠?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본 거죠. 이 가정하에서 다시 한번 에너지 distribution 문제를 풀어봤어요. 플랑크가. 어떻게 풀었는지 복잡하니까 우리가 다루진 않을 건데, 그랬더니 이런 식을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새로운 식 하나가 도출이 됐어요. 이게 플랑크의 distribution이에요. 자, 이걸 조금 관찰을 해보니까 파장이 이쪽, 파장이 자, 큰 쪽 있잖아요. 파장이 크면 에너지 간격이 작은 쪽이에요. 파장이 크면 이 값이, 파장이 크니까 이 값이 영에 가까운 값이 되죠. 영에 가까운 값이 돼요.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게 두 번째 문제인데 파장이 클 때는 낮은 진동수일 때예요. 진동수는 작은 거예요. 이때는 이 값이 이 값이 exponential 뭘로 쓰인 값이 영보다 꽤 작은 값이에요. 영보다 꽤 작은 값의 exponential x를 우리가 급수 전개를 할 수가 있거든요. 수학적으로. 그럴 때는 이거를 일 플러스 x 플러스 이분의 일 x제곱 더하기 삼분의 일 x 삼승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같아진다. 이게 이제 급수 전개예요. 근데 x가 영보다 지금 작은 구간이니까 얘가 지금 영보다 작잖아요. 람다가 크기 때문에. 따라서 영보다 작을 때는 제곱은 x에 비해 무시할 수가 있을 거니까 이 뒤로는 다 영으로 갈 거라는 거죠. 그럼 일 플러스 x로 근사할 수 있겠죠. 이엑스, 일, 이거를 이의 x승을 일 플러스 x로 근사하면 요게 일 플러스 x로 근사하니까 일은 없어지고 뭐만 남냐면 에이치씨분의 람다 그러니까 람다 케이티분의 에이치씨만 남겠죠. 람다 C분의 에이치씨만 남을 거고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요 식에다가 그걸 집어넣어주면 로우가 어떻게 되냐면 람다 사승분의 팔 케이티가 딱 나오게 된다. 팔 파이 케이티가. 이게 바로 레일레이가 제안한 식이고 그래서 이 오른쪽에선 잘 맞는 거죠. 레일레이가 제안한 식은 이렇게 그려졌을 텐데 이쪽에서 이제 잘 맞는다는 거죠. 하지만 람다가 짧을 때는 이제 람다가 짧을 때는 이 식이 람다가 짧으니까 이 식이 꽤 커요. 그래서 일, 일, 일에 비해서 꽤 크기 때문에 오히려 일을 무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exponential 에이치씨 over 람다 케이티가 남죠. 얘가 없어지고. 따라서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 값이 무한대 값에 가까워지고 무한대 값에 가까워지니까 영에 도달하게 돼서 언, 언젠가는 이 영 쪽으로 오게 된다는 거죠. 람다가 작을 때는 영 쪽으로 오게 돼서 이 두 개를 적당하게 그리면 식이 이렇게 그려지는, 그러니까 실험적으로 얻는 식하고 같아진다는 결과를 얻게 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에너지 density는 이렇게 다시 그려질 수가 있고 이걸 적분해 보면 티 사승이라는 실험적인 식하고 또 다시 맞게 되었어요. 따라서 플랑크의 가정하에서 새로 만들어진 에너지 distribution 식은 람다가 짧을 때는 영으로 가고 람다가 길 때는 이렇게 만족한 레일레이식을 만족해서 고전역학적인 결과로부터 얻어진 레일레이식도 만족하면서 현상을 설명할 수가 있게 되었죠. 왜 레일레이는 설명을 못했는데 플랑크는 설명을 했을까? 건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가장 중요한 차이가 하나 있었죠. 뭐냐면 레일레이는 고전역학적으로는 에너지는 임의의 값을 갖는다 하는 거였는데 플랑크는 그게 아니라 에너지는 불연속적인 값을 갖는다. 즉 임의의 값을 갖는 게 아니다 라고 가정했기 때문일 거예요. 일단은 그렇게 우리가 이해합시다. 그래서 양자역학적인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에너지가 불연속적인 값을 갖는다예요. 그것은 우리가 지금은 그냥 이렇게 받아들였지만 가정으로 뒤에 이제 우리가 차근차근 양자역학 문제들을 풀다 보면 왜 에너지가 불연속적인 값을 갖게 되는지는 이제 나중에 설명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자역학의 기원, 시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실험 중에 하나인 흑체복사 이야기를 다루어 보았고요. 음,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또 다른 양자역학의 기원을 가져왔던 다른 실험 이야기들도 좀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